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 코인입니다. 자, 엑스알피 코인이 장 시작하고 한번 훅 눌렸다가 다시 끌어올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중요했던 것은 어제였는데 어제 여기 이 달러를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주면서 어, 회복 가능성을 우리 이제 곧 회복하겠다라는 것을 의미심장하게 보여줬죠. 자, 그러면 오늘 주말은 이제 이번 주말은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데 상당히 필요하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제가 그런 정보를 드려, 드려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또 제가 이 정보 외에도 하나 드리는 게 있죠. 바로 이 코인 파일을 드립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어, 기본부터 보조지표, 뭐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다섯 파트로 나뉜 백오십 페이지 정도 분량의 이 코인 파일을 드리니까 코인 정보도 받으시고 또 코인 파일을 받으시면서 같이 매매를 이제 진행하시면 어, 정보도 가-, 갖고 그리고 공부도 해가면서 하시면 매매하시는데 또 이런 어려운 장에 대응해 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현재까지 지금 장 시작하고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지났고요. 고가는 얼마 찍었습니까? 삼천백팔십삼 원, 저가는 삼천백이십일 원입니다. 지금은 삼천백오십칠 원, 영 점 일구, 어, 쭉 끌어올리죠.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끌어올려서 여기를, 여기 제가 계속적으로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올라서 줘야 돼요. 이 저항 지지라인 다 체크해놨죠. 이 촘촘하게, 이 촘촘하게 체크된 부분이 정말, 어, 많은 고뇌와 <laughs> 이런 게 다 섞여 있어요. 여기 이 지지와 저항 라인을 계속적으로 체크하고 이, 여기 저항 라인이 또 생겼고 지지 라인이 또 생겼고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고 변동성을 계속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 지지와 저항 라인을 계속 체크, 체크, 어, 올라와 주네요. 체크를 해야 됩니다. 체크를 해야 되고 지금 여기를 또 다시 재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 돌파 시도를 하는 부분에서 여기를 올라서 주면 이제는, 어, 어느 정도 지지 라인을 또 형성하는 거죠. 이 여기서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된다. 여기는 그러면 이 여기를 또 지지 라인을 바닥을 다지고 끌어올릴 수 있다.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얘의 문제점은 하나도 없어요. 얘 엑스알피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죠. 지금 시장 전체가, 시장 전체가 눌리는, 눌리고 있는 것일 뿐이지 엑스알피에 대해서는 문제가 전혀 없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흔들리지 마시라는 거고, 흔들린다는 것은 매도인데, 어, 어제도 업-, 엄청난 급락, 어제는 정말 급락했죠. 이 삼천 원대도 빠지고, 그리고, 어, 이 달러도 빠졌었어요. 이 달러도 빠졌던 부분이, 어, 많은 분들이 정말 걱정을 많이 하셨고, 그리고 매도 물량도 상당히 나왔습니다. 매도 물량이 상당히 나왔고, 또 이제 월봉 마무리도 됐어요. 월봉, 월봉도, 어, 월봉 마무리도 됐고, 이제는, 어, 삼월 시작입니다. 삼월 시작이고, 월봉 마무리가 좀, 어, 이 일월, 일월 달, 일월 달에 마무리, 아, 이월 달이죠. 이월 달. 일월 달까지 좋았는데 일월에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어요. 월봉 다 반납을 했고, 이제, 이제 시작하는 이 삼월 일일, 삼월부터는 다시 한번 더 이 반납한 부분 다 반납했으니까 이제 새롭게 시작하면 되죠. 시작하면서 끌어올려주면서 좋은 흐름으로 가주기를 한 번 더 기대를 해봅니다. 아, 정말 십일월부터 십일, 십이, 일월 달까지는 상당히 좋게 이렇게 쭉 끌어올렸죠. 계속적으로 이 바닥에 있던, 바닥에 있던 엑스알피가, 어, 쭉 끌어올리면서, 어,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 칠팔백 원대 있던, 있던 이 엑스알피가 이제는 천 원대에서 삼천 원대에서 놀고 있는, 그래서 삼천 원에서 조금 빠지면 크나큰 걱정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 바닥을 또 생각하면 그렇지 않은데, 어, 이 정도까지는 내려가진 않습니다. 이제는 여기를 계속적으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고, 지지라인을 버텨주면서 다시, 어, 끌어올려면 더욱더 큰 움직임이 나와줄 게 바로 엑스알피고, 왜 그러냐면 얘, 얘는 지금 이 모멘텀은 많은데 작동된 게 하-, 작용된 게 하나도 없어요. 작용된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는 아직, 어, 실행이 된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다. 그러면 앞으로 더욱더 큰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은 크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첫 번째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소송입니다. 이 소송에 대한 마무리가 곧 다가오고 있고, 오늘 역시도 또 한 군데 소송 취소가 됐어요. 에스이씨가 지금 상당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고, 이 여기에서 이제는 남아있는 건 엑스알피밖에 없어요. 가장 큰 덩어리가. 엑스알피가 큰 덩어리가 이거밖에 없는데, 그러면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죠. 이 엑스알피는 왜 소송이 마무리가 안 되냐? 가장 오래됐고 가장 큰데 이거 먼저 마무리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엑스알피는 좀 셈법이 보자-, 복잡해요. 왜냐면 이, 지금 이미 엑스알피는 이 법으로서 이 법원의 판결이 나 있죠. 파-, 판결이 나 있고 증권이 아니다라는 것도 판결이 나 있고 이 벌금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그러면 이것을 에스이씨가 취소, 취소를 하게 되면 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럼 에스이씨가 이렇게 버릴까? 아무리 리더가 바뀌었다고, 어, 위원장이 바뀌고 뭐 안에 내부 위원, 위원장, 위원들도 바뀌었다고 해서 이것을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를 버릴까? 그러진 않죠. 왜냐면 얘네들도 소송 비용도 들어가 있는 상태고, 그래서 이 벌금을 받을 건데 이거에 대한 이제 합의점을 찾겠죠. 합의점을. 그래서 지금 차후 몇 주 안에, 몇 주 안에는 이 엑스알피 또한 소송으로는 해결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얘 소송 해결되면 정말 무섭게 올라갑니다. 이게, 이게 여기 이 십일월 달 있잖아요. 이거 이때 월봉 때 이게 바로 소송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간 거예요. 트럼프의 당선도 있었죠. 트럼프의 당선도 있었지만 트럼프 당선보다 더 컸던 것은 소송이었습니다. 여-, 게리 겐슬러가 내려간다 했죠. 게리 겐슬러의 사임, 사임 발표로 인해서 이런 폭발력을 계속적으로 보여줬던 거예요. 십이월 달에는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일월 달에는 어, 바로 트럼프의 취임과 더불어서 소송이 이제는 끝나구나. 근데 소송이 끝나지는 않, 않았죠. 않았고, 어, 소송은 항소로 이어졌고, 항소가 이제는, 어, 앞으로 이 합의점을, 합의를 위해 달려갈 것이다. 그리고 향후 몇 주 안에는 이 소송은 끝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가신다면, 어, 엑스알피에 대해서 더욱더 우리가 투자 심리가 높아질 것이라 판단되는 부분이고요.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이 소송이 끝나고 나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지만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 지금 이티에프 신청사들 모든 것을 다, 어, 인정해줬어요. 인증, 인정, 인정 이렇게 해줬고, 그리고 비, 지금 가장 빨리 움직이고 있는 건 비트와이즈입니다. 비트와이즈. 어, 이 비트와이즈의 의견 수렴이 들어갔습니다. 의견 수렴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이제는 앞으로 차근차근 신청한 모든 것에 의견 수렴이 되고, 의견 수렴이 이어 끝나고 나면 이제는 승인이든 불승인이든 나와요. 이 불승인이든 이게 이제 이 관보에 올라오고 나서는 이백사십 일 안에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시월 달까지, 시월 달까지는 모든 것이 해결돼야 되는데, 뭐 그러면 시월 달에 되겠느냐? 그러진 않을 겁니다. 더 일찍 될 가능성이 크고, 이 소송이 언제 마무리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티에프 시계도 빨라져요. 이렇게 빨라지는 부분에서 이티에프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트럼프가 준비하고 있는 바로 전략적 준비금 에스비알이라고, 전략적 준비금 바로 비축자산이죠. 이게 엑스알피도 포함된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데 여기에 지금 비트코인은 지금 법안이 계속 통과되고 있죠. 각 주마다. 이 비트코인이 된다면 비트코인만 돼도 좋아요. 비트코인만 돼도 당연히 시장은 끌어올릴 건데, 어, 이 엑스알피까지 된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왜 이 비축자산을 가져가야 되는지, 왜 이 트럼프가 비축자산에 목을 메고 있는지, 이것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어, 아침마다 브리핑을 올려드리니까 오, 들어오셔가지고 좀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자, 왜 이 트럼프가 왜 여기에 목을 매는지를 알고 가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여-, 많았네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뭐예요? 바로 미국의 부채예요. 부채. 삼십오조 달러. 삼십오조 달러를 해결하기, 하기, 해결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이 비축자산으로 가져간다. 이 전략적 준비금을 가져간다. 바로 이게 에스비알이라고 하는데, 비트코인만 가져가면 비트코인은 육백이십오 배가 돼야지 삼십오조 달러, 지금 현단가에서 지금 뭐 팔만 달러, 구만 달러 하잖아요. 여기서 육백이십오 배가 올라가야, 육백 배 이상이 올라가야, 어, 이 삼십오조 달러를 해결하는데 부채를 여기에 이 비트코인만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여기에 엑스알피까지 갈 것이냐라고 지금 되어 있는 거죠. 이 엑스알피가 왜 지금 자꾸 얘기가 나오냐면 이 엑스알피가 지금 추구하고 있고 트럼프가 밀고 있는 정책, 바로 이 미국의 국채, 국채를 사용하길 바래요. 트럼프는 미국의 국채를. 근데 엑스알피는 미국의 국채를 발행합니다. 온도 파이낸스와 함께 이 온도와 함께, 어, 이 국채를 발행한다. 리플 원장에서, 리플 원장에서 이 온도가 발행하죠. 이 엑스알피 원장에서 국채를. 국채를 사용하기 원하는데 국채를 기본 담보로 가져가. 어떤 것이 엑스알피가 발행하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가. 그러면서 온도가 발행하고요. 그래서 같이 간다는 거예요. 엑스알피와, 어, 온도는. 당연히 그러면 트럼프 정책과도 맞고 있고, 그리고 이 가치를 국채를 또 가져가고 있는 부분에서 지금 현단가에서 그래서 얘는 비트코인은 육백 배가 올라가면 되지만 엑스알피는 또 천 배가 올라가면 부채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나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그 정책과도 상당히 밀접해져 있고, 그러면 이 가치를 천 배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하냐? 바로 이 전략적 준비금 에스비알에 포함이 될 수 있는, 포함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 부채도 해결되면서, 어, 미국의 국채도 판매하고 그리고 달러의 가치도 손상시키지 않는다는 얘기죠. 물론 이 가상자산을 안 가져가면 이제 다른 방법으로도 부채를 해결할 방법이 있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긴축 정책을 피냐, 아니면 채무 불이행, 그러니까 안 갚느냐, 아니면 인플레이션을 유도하느냐, 이건데 이 세 가지는 상당히 다 위험 부담이 있어요. 특히 두 번째 채무 불이행은 미국이, 미국이니까 절대 이럴 일은 없고요. 당연히 그러면 달러에 대한 손, 신뢰가 손상되기 때문에. 그러면 긴축 정책을 피느냐, 긴축 정책을 피는 것은 지금 어떤 것이 지금 주 업무가 하고 있습니까? 누가? 바로 도지라는, 이 도지라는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도지가 이 긴축 정책이라기보다는 좀, 어, 새어나가는 돈들을 막겠다, 잡아내겠다 그러면서, 어, 구조조정부터 다 하고 있죠. 도지가 총대를 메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정부에서 이인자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 일론 머스크가. 자, 그러면 이것은 하고 있는, 시행하고 있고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 그럼 인플레이션을 유도하겠느냐? 이, 이거 인플레이션을 유도한다는 것은 상당히 그 모, 모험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세계적으로도 파장이 상당히 클 거예요. 이것을 유도한다면 경기, 경기가 완벽한 바닥을 찍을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트럼프가 이런 위험한 위험 요소를 안고 가겠느냐? 그러진 않을 겁니다. 이 두 가지는 긴축 정책을 지금 하고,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그러면 이거에서 이렇게 이것을 안, 하, 안 하면서 어, 이 부채를 해결할 방법, 이 세계 경기도 살리면서 경제도 살리면서 그래서 이 비트코인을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비트코인을 가져가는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엑스알피도 들어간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이제 법안이 하나하나 통과가 되고 있고 각 주마다 통과를 시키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포함한 지금 alt가 들어간다는 그 자리를 만들어 놨죠. 그런 부분에서 더욱 기대감이 큰 게 지금 이 엑스알피 상황인 겁니다. 그만큼 이 세 가지를 놓고 보더라도 이 세 가지를 놓고 보더라도 지금, 어, 지금 이 엑스알피의 상황이 상당히 좋다라는 것이고요. 이런 부분이, 어, 그 향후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더 좋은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고, 지금 주말, 이번 주말은 좀 좋게 움직일 겁니다. 지난, 지난주는 이 해킹 사건, 바이비트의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이 바이비트도 일주일 동안 상당히 노력을 해서 칠십칠 퍼센트 정도 회복력을 보이고 있다고 발표를 했죠. 그만큼 시장은 좋아질 것이고요. 해킹이 끝나고 나면 이제는 트럼프의 관세인데, 이 관세도 지금 트럼프가 미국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유도하고 있죠. 전 세계 이십오 퍼센트, 뭐 예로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 중국은 십 퍼센트지만 어, 캐나다와 중국 십 퍼센트 할 수밖에 없어요. 더 크게 하면 중국과 이제 거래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캐나다, 멕시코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 근데 이게 시행이 사월 이일날 한다 했다가 또 트럼프가 말 바꿔서 삼월 이일로 한다고 했다가 자꾸 바꿔요. 이런 것은 뭐냐면 압박감이, 압박을 주는 거예요. 나라들한테 압박을 주면서 너희들 협상의 최고지, 어, 자, 가장 유리한 점에서 트럼프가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각 나라마다 무엇을 주느냐에 따라 트럼프의 이 관세 정책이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상당히 크다는 거죠. 유동성으로 움직일 겁니다. 이 부분에서 지금, 어, 시장의 기대감이 큰 거죠. 예전에 트럼프 일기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때도 관세 했어요. 관세를 많이 부과했고, 이런 부분에서 나라끼리 협상으로 인해서 관세가 많이 바뀌었죠. 우리나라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바뀌었, 유보적인 관세였나요? 하여튼, 어, 어, 쿼터, 쿼터 관세로 바뀌었었나요? 그랬죠. 하지만 트럼프가 이제 그거 취소하고 다시 한번 더 지금 협상을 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에서 일기 때 이렇게 관세가 있었어도, 어, 유보적 입장을 취하고 뭐 이제 협상하고 뭐 하면서 시장을 불장으로 만들어 끌어내줬어요. 트럼프가. 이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거죠. 일기 때도 이렇게 됐는데 지금 트럼프 이 기 때인데 지금 똑같은 관세 이런 부분에서 각 나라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어, 많은 나라들도 관세를 많이 매기는 걸 싫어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협상이 이루어지고 나면, 어, 시장은 반드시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해킹 그리고 이 관세, 반드시 해결될 것이고요. 이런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엑스알피가 올라가고 어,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충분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소송, 그리고 이티에프, 그리고 에스비알, 그리고 또 차후에 연말에는 아이피오까지 나스닥에 상장을 준비하는 리, 리플랩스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정도로 흘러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엑스알피라는 것을 꼭 알고 가신다면 어, 여러분들이 어, 절대 뭐 시장 눌린다고 해서 흔들리, 흔들리지 않으셨, 않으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눌려줄 때 오히려 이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완벽한 기회죠. 저점 기회고 계속적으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제가 오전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죠. 지금이 기회고 지금 이 바닥을 다지고 있는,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지금 시장이기 때문에 어, 향후 기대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거, 그런, 또 이도 그런 게 또 보시면, 자, 엑스알피가 이 달러에 지켜냈어요. 이 달러를, 이 달러를 지켜냈고, 하지만 매도 압력은 많아, 높아지고 있고, 하지만 이 회복 여부는 시장 심리에 달려있다 나오죠. 시장 심리가 뭐예요? 당연히 좋아지기, 시장이 좋아지려면, 어, 왜 대내외, 대내외적으로 이 정책들이 좋아져야 됩니다. 일단은 이 에스비알 정책이 어, 어, 완벽하게 대, 구현이 되고, 구현이 되면서 비트코인만 가든, 뭐 누가 가든, 어, 이 부분이 완벽하게 구현이 되고, 이게 트럼프 일 분기 때는 안 된다 해요. 삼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어, 어, 지금 이 나올 확률이 없다라는 것이고, 이런 대내적인 이벤트, 여기에 관세에 대한 이제 각 나라들마다 어, 합의점, 그리고 이제 해킹 문제에 대한 어, 완벽한 대응까지 다 이루어진다면 당연히 시장의 심리는 좋아질 수밖에 없죠. 좋아질 수밖에 없고 당연히 올라와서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것만 알고 가셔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지금 뉴스 내용이 많죠. 뉴스 내용이 많은데 뭐 비트코인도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또 뭐 이더리움도 어 올라가야 되고 막 이런 얘기가 쭉 있는데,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읽어보시고 또 이런 부분 같이 저랑 대응해 나가시면 상당히 좋으시다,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어, 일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네요. 주말 기대됩니다. 이렇게 움직일 리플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이런 저점 놓치지 마시고 꼭 공략을 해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 정보방에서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정, 정보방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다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 다 음, 무료라는 거 말씀드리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죠. 바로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려요. 이게 정말 중요하고 가장 기본입니다. 이것만 알고 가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런 정보를 빨리 받고 가셔야 되는 게 우리가 대응하기가 빨라요. 꼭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고요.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보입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어, 이 링크 있죠. 여기 이 눌러주시면 들어오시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정보 다 무료라는 거 말씀드리고, 무료니까 절대 돈 들어갈 리 없어요.
금전요구 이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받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크게 내시면 된다 말씀 꼭 드리겠고요. 또 기억하실 게 팔코인 뉴스도 기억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팔코인 뉴스였습니다.